여러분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하십시오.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하십시오. 잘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고 양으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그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어요. 우리를 죽이려고 온 게 아니고 살리려고 오셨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태초에 계신 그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육신이 되어서 성육신 하셨다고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것을 통해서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신 거예요. 하나님을. 아무도 본 사람이 없는데 나타내 주신 거예요. 우리를 깨닫게 하시려고. 그를 영접하는 자는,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집에 들어가죠. 우리 집에 우리 자식이 못 들어오잖아요. 그죠? 하나님 집에 누가 들어가요? 하나님의 자녀가 들어간 거예요. 그 구원이. 그 예수님을 정말 하나님으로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우리는 비록 죄인이지만 예수 피로 싹 씻어서 너 의롭다, 너 죄 없다, 너 내 아들이다, 우리 집에 들어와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이 바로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은 분명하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기록한 목적을 말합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구원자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믿고 그 이름, 우리 이름, 우리 능력, 우리 힘, 우리 의가 아니고 누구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의, 예수님의 신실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은 주님 안 버리시거든. 끝까지 지키시거든. 맞지요? 그 예수님의 신실하심, 그 약속 때문에 구원받는 거라고요. 딴 거 아니라고요. 내 힘으로, 내 믿음으로, 내 의로 그 가짜요. 속는 거예요. 다 넘어져요. 믿을 수 있다 한 가지 누구예요? 예수님의 믿을 게 없어요. 그죠? 그 믿음 때문에 구원받는 거라고. 일 장에서 예수님이 누구시냐? 일곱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인자하시다. 하나님의 가지 나사렛 예수다. 메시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스라엘의 선생이다. 이스라엘의 왕이다. 임금이다. 다 한마디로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의 소리잖아요. 그죠?
이 장부터 십일 장에 일곱 가지 표적을 딱 드러냅니다. 예수님이 왜 오셨느냐? 혼인잔치의 신랑으로 오셨다. 텅 빈 돌항아리 우리 속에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가득 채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가득한 혼인잔치를 위해서 오셨다. 신랑으로. 맞죠? 누가 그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느냐? 이방인 왕의 신하의 아들일지라도, 이방인일지라도 그 말씀을 믿는 자가 그 잔치에 참여한다. 맞지요? 혈통으로 되는 거 아니고 무엇으로? 믿음으로 가는 거다. 맞지요? 베데스다 연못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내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그러잖아요. 그죠? 복음의 능력이 무엇이냐? 삼십팔 년 동안 베데스다 연못가에 드러누워 있지만 천사가 내려와서 물을 아무리 동해도 자기 힘으로 못 들어가. 그것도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은 우연히 그저 병 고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실체, 그림자가 아니고 실체잖아. 천, 천사는 그림자인데 예수님이 실체잖아요. 바로 앞에 만나면 네 자리로 걸어가, 바로 걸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단 말이에요. 생명이란 말 맞죠? 네. 예수님 누구시냐? 오병이어 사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그 발이 부러뜨지 않도록, 그 옷이 헤어지지 않도록 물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던 그 하나님이단 말이에요. 맞지요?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 누구시냐? 창세기 일 장에 수면 위를 운행하시던 질서와 조화와 안식의 창조의 세계를 만드시는, 회복시키는 그 하나님이다. 맞지요? 구 장에서 날 때부터 소경자를 탁 눈을 뜨게 합니다. 진흙을 침을 빼서 이겨서 눈에 딱 바른 다음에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 보내심을 받았다는 뜻이거든요. 내가 누구냐? 창세기 일 장의 흙으로 사람을 만든 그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 보내심을 받은 자다. 내가 바로 메시아라는 소리 아닙니까? 그 소경이 뭐라고 외칩니까? 날 때부터 소경으로 된 자를 눈을 뜨게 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누구도. 메시아도 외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죠? 모세도 엘리야도 그 누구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럼 예수 누구예요? 이사야서의 예언을 따라 바로 그 메시아단 말이에요. 그렇게 독생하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다 드러내셔 나타내셨어요. 그러나 바리새인들, 이 종교 지도자들은 뭐예요? 누구보다 성경을 많이 알면 빨리 알아보고 엎드려 절해야 되는데 자신들의 기득권, 탐욕이 꽉 차 있어서 그 탐욕 때문에 메시아를 메시아로 보지 못합니다. 이 사람이 안식일을 어겼도다. 하나님께도 온 자가 아니다. 예수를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겠다.
눈뜬 소경이 예수를 메시아라니까는 쫓아내 버리잖아요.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않는 자는 다 뭐라고요? 절도며 강도다. 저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강도다. 하나님의 약속인 이 성경으로 메시아를 보지 않고 자기들의 탐욕과 자기들의 욕심과 자기들의 지식과 자신들의 감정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죠? 메시아를 부인하고 있잖아요. 강도지 뭐요? 백성들의 피를 빨아 자기 배를 불리는 강도들일 뿐이다, 그들은. 맞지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일을 바라볼 때에 성경을 통해 바라보지 아니하고 내 느낌이나 내 감정이나 네 편 내 편 나눠서 본다면 그 다 뭐예요? 강도예요, 강도. 그게 성경이에요. 하늘나라에 못 들어간다, 그 소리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리라. 근데 바리새인들 그런데 하나님 양 때는 어때요? 성경 많이 몰라도 목 대신 예수님 음성 듣고 따라다니잖아요. 맞죠? 그 양이라. 양은 많이 배웠건 못 배웠건 많이 가지든 못 가졌건 어때요? 예수님 음성을 듣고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일 장에서 도무지 안 되시겠거든. 마지막 표적을 보여주신다. 죽어서 나흘 돼서 썩은 진물이 흘러내리는 냄새나는 시체 나사로 무덤 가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예수님 누구세요? 생명과 부활의 주인이시잖아요. 바로 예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드러내잖아요. 죽은 지 나흘 되어 영상 오십 도에서 다 썩어 구더기 나오는 그런 몸을 이렇게 살리시잖아. 누가 그걸 가능해요? 창조주 하나님 외에는 못하잖아. 그죠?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보여주신 거예요. 그렇게. 오죽했으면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하니까 더 이상 말 못하도록. 그래도 안 믿어요. 예수님이 그렇게 부활이요 생명이신 주인이심을 드러내고 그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 영생을 얻으라고 말했는데도 양이 아니면 강도와 절도는 절대 못 믿어요. 눈이 가려서 못 봐요. 마음이 닫혀서 못 깨달아요. 귀가 막혀서 못 들어요. 유월절 엿새 전 베다니로 가십니다. 내가 바로 그 메시아야! 나사로 살리고 갔잖아요. 이제 내가 그 일을 위해서 예루살렘 올라가서 이룰 거야. 이제 완전히 선포하시잖아요.
마리아는요, 지극히 비싼 향유를 들고 와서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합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느니라. 근데 가룟 유다 수제자는 탐욕에 빠졌어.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그 향유를 허비했다고 비난합니다. 기가 막히죠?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리 교회를 수십 다니고 아무리 중재도 소용없어요. 이런 짓 해요. 유대인의 큰 무리는 그냥 구경꾼으로 몰려옵니다. 메시아를 맞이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뭐 볼 거 없나 하고 교회 기웃기웃 사람 많지요. 예배를 드리러 온 게 아니고 예배를 보러 오잖아요. 구경꾼으로. 그죠? 설교 잘하나 찬양대 잘하나 보러. 대제사장들은요, 탐욕에 빠졌어요. 권력욕에 빠졌어요. 예수를 죽이는 정도가 아니고 나사로도 죽여버리자 그래요. 기가 막히죠? 지금 예수님이 내가 생명과 부활의 주이라고 선포하고 있는데 이런 비참한 짓을 하는 거예요. 거듭나지 못하면 누구나 똑같아요. 종교지들이 더 무서워요. 중직자들이 더 마귀, 마귀짓을 한다고요. 더. 큰 무리는 호산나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소리치지만 겉옷을 펴고 종려나무를 들고 펴지만 실은 메시아를 응원한 것이 아니고 자신들 머릿속에 있는 자신들의 메시아를 생각한 거예요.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구해줄 전쟁하는 메시아요. 전혀 엉뚱한 동상이몽이죠. 그래서 나중에 어떻게 해요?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이라고 외치잖아요. 나중에 맞죠? 그 소리가. 광란의 잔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광란의 잔치를 지금. 그렇게 일곱 가지 표적, 이렇게 많은 표적을 그들 앞에 행하셨으나 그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믿지 아니하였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못 믿어요, 절대.
예수님 외치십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라. 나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왔는데 아무도 안 믿어. 어떻게 예수를 믿는 자로 어둠에 거하지 않게 하시는가가 십삼 장부터 나와요. 제자들의 발을 친히 씻기시면서 선생이 되어서 내가 주와 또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요 본을 보였노라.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뭐라고요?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함으로 어둠에 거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 사랑하면 어둠에 거하지 않을 수 있다. 유월절 전에 죽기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이렇게 끝까지 사랑하신 본을 보임으로 우리도 그 새 계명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함으로 이 어둠 가운데 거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삼 장 삼십 절에 가룟 유다가 그 떡 조각을 받고는 나가버렸지요. 뭐가 됐어요? 밤이 되어버렸어요. 교회가 어둠 가운데 들어가는 것은 아주 쉽습니다. 가룟 유다 같은 한 사람이 있으면 어느 순간에 확 어둠이 옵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누구나 다. 아간 같은 한 사람 때문에 망하는 겁니다. 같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십사 장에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그러나 얘들아, 걱정하지 마.
이 밤에 내가 잠시 떠나겠지만 영원히 떠나는 거 아니야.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는 거야. 다시 돌아와서 내가 너희를 영접할 거야. 기다려. 걱정하지 마. 근심하지 마. 두려워하지 마. 사랑의 음성을 들리시죠? 그리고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줄 거야. 나는 육신을 입고 왔기 때문에 한계가 있지만 내가 아버지로 보낸 그 성령은 한계가 없어. 모든 사람 마음속에 들어갈 수 있어. 함께해. 그죠? 읽어볼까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밤이 되었다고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눈앞에 보이지 않는다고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서 너희 속에 들어가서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를 가르치고 나를 생각나게 하고 너희 안에 세상에 주는 평안을 끼치게 할 거야. 걱정하지 마. 성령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맞죠? 사랑의 선물요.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못 보고 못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이 떠나신 이후에는 오직 성령만이 우리를 가르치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고 하나님과 인도한단 말이에요. 그죠? 십오 장 오늘 본문이지요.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내 안에 거하라 그러셨어요. 내 안에 거하는 게 뭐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성령의 통치를 받는 거예요. 십오 장에서 내 안에 거하라는 말은 십사 장에 성령 안에, 성령의 통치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열심, 내 경험, 내 감정대로 살면 육신은 육신의 일을 도모하고 육신의 열매만 맺다가 죽어요. 교회 안에서 내 열심으로, 내 지식으로, 내 경험으로 내 일하면 교회는 망해요. 그건 육신의 일, 사람의 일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영광 얻고 사람이 저 하나님 자리에 앉아서 멸망의 가장 자리에 서서 다스리는 사람의 교회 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같이. 내 안에 거하라. 내가 아니고 성령님이 나를 다스리고 성령님의 통치를 받아 성령님과 함께하면 예수님 안에 거하여 성령 예수를 증거하잖아요. 맞죠? 그러면 누가 열매 맺어요? 성령님께서, 예수님께서 열매를 많이 맺게서 예수님이 주가 되시는 것이 드러나고 예수님께 영광이 돌아가고 예수님을 찬양하는 교회가 되어서 그것을 보고 수많은 세상 사람들이 아, 교회의 주는 예수님이시구나, 예수께로 돌아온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 안에 뭐 있어요? 평강이 넘치죠. 잘 돼도 찬양이 나오고 못 돼도 찬양이 나오고 그저 감사가 나오는 거죠. 그죠? 왜? 성령이 계시니까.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뭐라고요? 농부라. 내게 붙어 있어 무릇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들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뭐 한다고요? 깨끗하게 하신다. 예수님은 주님 보좌 우편에 계시잖아. 예수님을 대해서 또 다른 보좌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 속에 계시잖아요. 그 성령 안에 거하면 열매 누가 맺게 하셔요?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속이는 이단들, 영지주의, 율법주의 다 제거하셔. 버러지들 다 잡아주셔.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를 성령으로 씻어서 깨끗하게 죄를 끊어버리고, 그죠? 죄의 권세를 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자를 만드신다. 그래 열매를 맺지요. 누가 하셔요? 하나님이. 내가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핵심이 뭐예요? 십오 장의 핵심이 이 절에 물은 내게 붙어 있어. 사 절에 내 안에 거하라. 오 절에 그가 내 안에 거하면, 육 절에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구 절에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십 절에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라. 핵심 뭐예요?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 안에 거해요? 성령의 음성을 따름으로, 성령의 통치를 따름으로, 내 느낌, 내 감정, 내 지식 안 따르고 성령의 음성을 따름으로 거할 수 있는 거예요. 성령 오시면 이 뭐예요? 예수를 가르치고 예수를 증거하고 죄를 책망하고 우리를 예수께로 인도하는 거잖아요. 맞죠? 예수 안에 거하게 하는 거잖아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우리 예수님 떠나서 아무것도 못해요. 예수님 떠나서 하는 일은 교회를 분열하고 분당 짓고 사람의 교회 만드는 것밖에 못해요. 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뭐라고요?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성령의 통치를 받아 예수 안에만 있으면 우리 속에 뭐가 있어요? 예수님의 기쁨이 가득하게 하신단 말이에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똑같은 말이에요. 그죠? 그러므로 결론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일을 많이 하는 겁니까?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을 보내실 성령 보내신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없는 이 시대에 뭘 해야 돼? 우리가 알기 주님 안에 거하는 거예요. 성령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것이 유일하게 우리가 할 일이, 다른 일이 아니에요. 무엇을 하든지 성령님의 통치를 받고 성령님 안에만 거하면 하나님 열매는 맺게 하신다. 열매를 맺으려고 하지 말고 성령 안에 거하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은 성령 안에 안 거하고 열매를 맺으려고 자기 일을 해요, 항상. 그래서 교회를 망하는 거죠.
일하는 것보다 성령 안에 거하는 게 먼저란 말이에요. 성령 안에 거하면 성령님 일하신단 말이에요. 강에서 홍수가 났을 때 살아남는 법, 바다에 빠졌을 때 살아남는 법이 뭐예요? 허우적거리면 다 죽어요. 강물에 바닷물에 몸을 맡기고 생존 수영하면 힘 빼면 살아남아요. 지가 알아 떠 몸이. 하나님 일하시는데 보혜사 성령 보내주셨는데 성령을 따라가면 다 되는데 내 힘으로 내 열심으로 내 욕심으로 하려고 그러니까 성령을 거슬러서 다 같이 죽는 거예요. 기도하고 성령의 음성을 따라가면 알아 데려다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시는데 내가 있으니까 내가 내가 자기 이름 높이는 거 아니요. 내가 안 했으니까 성령 하셨다고 참 찬양하는 거 아니요. 그죠? 높아진 자는 지가 했다는 거예요. 낮아진 자는 하나님이 하셨다는 걸 인정하는 것이고, 우리가 할 일은 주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성령의 통치를 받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할수록 손해고 할수록 하나님 나라를 방해하는 거예요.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나가니 밤이었습니다. 예수님 팔아버렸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잡혀 죽으셨고 승천하셔서 지금 우리 곁에 없습니다. 밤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서 그 또 다른 보혜사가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할 것이고 평안을 너희에게 끼쳐서 나의 평안을 줄 것이다. 너희가 할 일은 뭐냐? 그 성령 안에, 내 안에 성령의 통치를 받는 것이다. 그것이 너희가 할 유일한 일이다. 그러면 열매는 스스로 맺는다. 보혜사 성령님은 어두운 밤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선물, 그 크신 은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선물을 받아들이시고 이 성령님의 통치를 받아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시고 하나님께서 맺는 열매를 많이 맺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어두운 밤 가운데 우리를 살리시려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선물, 성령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의 죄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예수께로 인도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오직 우리가 할 일은 이 밤에 성령 안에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임을 알게 하셨어. 내 생각, 내 느낌, 내 감정, 내 지식, 내 경험, 내 욕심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성령의 통치를 받아 예수 안에 성령 안에 거하는 자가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잊지 말게 하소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통치를 받는 것, 주님 안에 거하는 것이 우리 일임을 알게 하시고 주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께서 스스로 열매를 많이 맺게 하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